공화당 지도자들은 오일 기자회견을 통해 연말 이전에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조사안에 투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주에 투표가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스티브 스칼리스 공화당 원내대표와 탐 에머 공화당 원내 부대표는 둘 다 만일 투표가 이루어진다면 다음 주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으며 그들은 이 발표를 하원 공화당의 비공개 회의 직후 말했습니다. 구월 십이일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은 공화당이 공화당 과반 투표가 불가능한 점을 인정한 후 조 바이든의 가족 사업에 대한 탄핵 조사를 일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백악관이 바이든 가족의 사업 거래에 대한 조사에 공식 의결이 없었다는 이유로 조사에 응하지 않고 있어 별다른 진전이 없었습니다. 민주당도 또한 하원이 바이든 가족의 사업 거래에 대한 조사를 위한 공식 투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소환장에 대해 따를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어 공화당은 법정에서 백악관에 대항하기 위해 이 조사 투표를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은 우리는 백악관이 그 조사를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결정적인 지점에 이르렀으며 그들은 소환된 중요 증인 제출을 막고 증언도 허용하지 않았다고 오일 기자회견을 통해 언급하며 하원의 탄핵조사 표결의 당위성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의견은 리더들이 공식으로 탄핵조사를 시작할 충분한 표를 확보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표명하면서 나왔습니다. 이전에 탄핵조사에 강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던 몇몇 취약한 중도파들은 이제 백악관의 고집 때문에 표결을 지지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저격수가 이 점 삼 마일 떨어진 곳에 있던 러시아군을 저격해 이 부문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고 알려졌습니다. 오십팔 세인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 방첩부대 소속 비아체슬라프 코발스키는 지난달 십팔 일 우크라이나 동부 헤르손 지역에서 약 이 점 삼육 마일 떨어진 곳에 있던 러시아군 지휘관을 겨누고 저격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공개했습니다. 이 저격은 기존의 최장 기록보다 팔백오십 피트 더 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기록은 캐나다 특수부대원이 이천십칠 년에 기록한 것입니다. 올해 오십팔 세로 침공 직후 자원 입대한 코발스키는 유럽과 북미 장거리 사격대회에서 우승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번 저격에 사용된 저격용 소총이 우크라이나산이라는 점에서 우크라이나군의 사기를 올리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코발스키는 러시아군을 저격한 것에 후회는 없다면서 러시아인들이 우크라이나인의 능력을 알게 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지휘관의 사망 여부는 밝혀지지 않아 성공 여부는 확인할 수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해병대의 저격병 교관을 지낸 스티브 웰시는 사격거리가 영 점 팔 마일을 넘어가면 기술보다는 운이 더 작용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내년에는 세금 미납으로 인해 벌금 폭탄을 맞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언론 발표에 따르면 지난 시월 일일부터 삼 퍼센트였던 예납 세금 미납분에 대한 벌금이 팔 퍼센트로 인상 적용하고 있어 내년 소득 신고 시 예상치 못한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것은 최근 지속된 금리의 인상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직장인들은 원천징수로 세금을 미리 내지만 독립계약자나 프리랜서, 컨설턴트, 자영업자 등은 예상소득을 미리 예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 소득이 예상소득을 넘어설 경우 추가 소득분에 대한 세금을 내지 않으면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원천징수로 세금을 내는 직장인들도 추가 소득이 있을 경우 세금 보고를 하지 않으면 페널티가 부여될 수 있으므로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회계사들에 따르면 배당 위자료, 임대 수입, 양도소득, 포상금 등이 예납 대상이며 부족하게 세금을 냈으면 페널티 부과 대상이 됩니다. 참고로 국세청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에 개인 세금 보고 약 천이백이십만 건에 대해 세금 과소납부에 대한 페널티 이자로 십팔억 달러 이상을 부과했으며 팔 퍼센트로 인상 시 사십팔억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세금 예납은 연중 사월, 유월, 구월, 다음해 일월에 진행하며 세액공제 반영 후 미납분이 천 달러 미만인 경우 과소납부 페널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알려졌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 가격이 사 일 사상 최고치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뉴욕시장에서 일시적으로 온스당 이천백 달러를 돌파해 선물 가격이 장중 이천백오십이 달러 삼십 센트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금 가격은 최근 이 개월 연속 상승을 보였습니다. 전쟁 등으로 안전자산인 금 수요를 부추겼습니다. 연준이 내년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란 예상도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금 수요를 끌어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미 국채 수익률 하락 속에 이자가 붙지 않는 금 보유 기회비용이 감소하면서 금 수요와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금리 인하 전망이 올해의 강달러 흐름을 내년 약달러로 바꿀 것이란 전망을 낳아 금 가격을 끌어올리는 동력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내년엔 금 가격이 온스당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달러 사이를 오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최근 금 가격 상승은 일시적이라며 금 시장이 너무 앞서 나간 측면이 있다면서 당장 추격 매수에 나서는 것은 위험하다고 충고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한국 화장품 수출액 추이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시월 기준 미국 수출액이 전년 대비 사십육 점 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올해까지의 수출액 누적을 살펴보면 미국은 전체의 십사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팔 퍼센트 수준에서 대폭 확대됐습니다.
미국에서의 추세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품질이 좋은 K뷰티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의 멀티샵을 통해 성장한 중소형 브랜드 제품들이 온라인 및 오프라인 유통망 속에 속속 입점하기 시작하면서 동시에 빛을 보기 시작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한국 중소기업 수출 동향에서도 화장품이 분기별 주요 수출 품목 중 수출의 일 위를 달성할 정도입니다. 주요 브랜드사도 핵심 제품을 앞세워 미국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경우 지난 삼 분기 미국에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결국 한국 화장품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는 주역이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뀐 것입니다. 지난 시월 기준 중국 수출액 규모는 일 년 전 대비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줄었고 국가별 수출액 비중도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사십육에서 오십 퍼센트가 삼십삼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카고 지역 한인교회협의회 오십 차 정기총회가 오일 노스필드 장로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일부 예배와 이 부 회무 처리의 시간으로 이어진 이날 이십여 명의 회원 점명 후 본격적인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김경수 목사의 사회로 회순 채택, 전년도 회의록 낭독, 사업보고, 회계감사보고, 회계보고에 이어 제오십 회기 임원 및 감사 선출의 시간이 뒤를 이었습니다. 회칙에 따라 전 회기 부회장인 김영문 목사가 회장으로 승계되었으며 단독 추천된 이성 목사가 제일 부회장으로, 서정일 장로가 제이 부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신임 김영문 목사는 총무 전상현 목사, 서기 박심원 목사, 회계 양덕기 장로 등 신임 임원진을 소개했으며 이양받은 교협 회기를 흔들었습니다. 김영문 목사는 지난 회기를 잘 이어진 김경수 회장에게 감사 인사를 했으며 오십 회기에는 시카고 지역 교계를 위해 노력할 것이며 청년 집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 교회협의회가 오십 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신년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 모든 선교협의회, 교육자회, 또 뭐 우리 여러 단체들과 연합을 하게 될 것이고, 특별히 미래 세대, 젊은 세대, 아, 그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아, 그렇게 세워나가도록, 아, 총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건 토의 시간에는 회원교회 변동사항을 소개하며 시카고 한인 제일연합감리교회와 시카고 한인 제일감리교회의 이슈를 다음 회기로 이전했습니다. 한편 시카고 지역 한인교회 협의회는 쉰여섯 개 교회가 구천삼백여 달러의 회비를 납부했고 이만 사천오백십여 달러를 오십 회기로 이월시켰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